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우익수 채은성.
초구 보겠습니다. 빠졌습니다. 원볼.
투구가 계속 지금 마음먹은 대로 가지 않고 조금씩 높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볼에 힘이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고 스트라이크 존 걸쳐서 들어왔습니다.
1-1 카운트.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2루수 안치홍.
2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2구째. 높게 들어옵니다. 볼 카운트 1-1.
역시 부담스럽겠죠. 주자가 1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1-2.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4구는 파울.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우측에 안타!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좋은 타이밍에서 정말 강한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홈으로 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LG 트윈스.
3번 타자 1루수 박병호.
득점권 상황에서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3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변화구 타이밍이 딱 맞았는데 빗맞았습니다.
2구째. 끌려오지 않는군요. 볼 카운트 1-1입니다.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홈에서 득점! 2루에서 멈춥니다.
4번 타자 지명타자 양의지.
LG 트윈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타자 쳤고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로 2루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포수 조인성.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에는 조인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볼.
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
2구째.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끝에 힘이 있네요.
3구 기다립니다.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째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저렇게 스윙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상대 투수에게 스트라이크 존만 넓혀주는 결과가 됩니다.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잡고 홈으로 송구! 동점을 만드는 LG 트윈스.
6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1사 주자 1루 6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3리. 초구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3루로 송구. 1사의 주자는 2명.
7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7번 타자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투수는 어떻게든 땅볼을 유도하려고 할 텐데 지켜봐야겠습니다.
잡아당긴 타구는 왼쪽! 3루수가 처리합니다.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8번 타자 중견수 이병규.
타석에 이병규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볼. 변화구 타격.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3루로 2루자 홈인! 9번 타자 류지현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유격수 류지현.
시즌 2할 5푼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파울. 2구째 몸쪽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낮은 공 때렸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우익수 박한이.
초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9번 타자 유격수 박진만.
타석의 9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초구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투볼. 볼 카운트는 투볼입니다. 뒤로 가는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4구째 갖다 맞춘 타구인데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사 주자 1루.
1번 타자 좌익수 양준혁.
타석의 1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습니다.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째. 2구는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
오늘 타격감이 좋은데 저 정도 공에 웬만하면 안 끌려 나가죠. 너무 멀어요.
바깥쪽으로 하나. 2볼 1 스트라이크.
체력이 떨어지면 악력의 힘까지 떨어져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4구째. 파울이 됩니다. 투투 피치. 타자 때렸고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지명 타자 김현수.
초구 갑니다. 멈춰! 떨어지는 변화구. 원볼. 2구째. 바깥쪽 볼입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멀어 보이죠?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 3-1. 3-1. 5구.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으로 나옵니다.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3번 타자 중견수 버나디나.
득점권 상황에서 버나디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에는 오규민 선수입니다.
투수 오규민.
초구를 유인구로 좀 잘 사용해야 할 거예요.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변화구 원볼.
지금도 슬라이더가 꺾여 들어가는 걸 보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2구째. 바깥쪽에 볼, 투볼. 3구 기다립니다. 타자 쳤고 원핸드 잡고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8회 말로 갑니다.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우익수 채은성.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2번 타자 2루수 안치홍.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안치홍 선수입니다. 첫 타석의 2루타. 초구 갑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박병호 선수입니다.
3번 타자 1루수 박병호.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 1-1.
오늘 타격감이 좋은데 저 정도 공에 웬만하면 안 끌려 나가죠. 너무 멀어요.
밀어냈고 이승엽이 잡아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선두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4번 타자 1루수 이승엽.
초구 갑니다. 초구 파울.
저렇게 먼 쪽을 커트해내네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이거는 100% 빠른 볼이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런 스윙이 나오는 거죠.
3구 파울.
파울이 되긴 했습니다만 공격적으로 스윙을 잘했어요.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5번 타자 포수 진갑용.
1사의 주자 없습니다. 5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초구는 볼, 원볼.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1-1입니다.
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건 속지 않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낮은 공! 투수 잡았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다음 타자는 박성민 선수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박성민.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 주자 없는 상황. 변화구 높게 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볼이 빠르니까 헛스윙이 됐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우규민 선수입니다. 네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연속 2개 던졌는데 스트라이크가 안 됐어요.
바깥쪽 낮은 로케이션. 풀 카운트.
체인지업이네요.
풀 카운트 승부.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공수교대.
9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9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지명타자 양의지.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될 듯. 3루수가 잡아냈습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5번 타자 포수 조인성.
타석의 5번 타자 조인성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볼.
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1-1.
상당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타격. 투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타석에 김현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를 당겼습니다. 잡아냈습니다.
대단한 수비네요. 상당히 빠른 타구였는데요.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칩니다.